마태복음 4장 23절. Kai periegen en holei te Galilaia didaskon en tais synagogais auton kai keruson ta euangelion teis basileias kai therapion pasan noson kai pasan malakian ento lao. 그리고 그가 갈릴리 전체를 다니셨다. 그리고 가르치셨다. 그들의 회당에서. 그리고 선포하셨다. 그 나라의 좋은 소식을. 그리고 치료하셨다. 모든 병과 모든 약한 것을 사람들 중에 있는. 먼저 περιήγεν, peri와 아고의 합성어입니다. peri는 around라는 뜻이고 아고는 이끌다라는 뜻입니다. 여기에 알파가 장음화가 되어서 미완료 형태입니다. 시그마는 보이지 않습니다. 미완료는 과거의 어떠한 사건이 지속적으로 일어나는 것을 말합니다. 그래서 갈릴리 전체를 돌아다니셨다. 이끄셨다. 무엇을 하면서 이끄셨냐면 첫째, 가르치시고, 둘째, 선포하시고, 셋째, 치료하셨다. 이 세 개가 모두 현재 완료, 현재 분사 형태로 쓰였습니다. 그래서 현재 분사 또한 지속적으로 어떠한 사건이 계속되는 것을 의미합니다. 또는 암시합니다. 그래서 그들의 회당에서 가르치셨다. 그들은 유대인들을 말합니다. 즉, 예수님께서는 처음부터 이방인들에게 향한 것이 아니라 유대인의 회당에 바로 회당에 가셔서 가르치셨습니다. 즉, 이방인들은 먼저 구약 성경을 통해서 하나님을 믿는 유대인이 되어야만 합니다. 예수님께서는 이 유대인들에게 진정한 신앙이 무엇이고 그들의 한계점은 무엇인지를 가르쳐 주십니다. 그것은 바로 나라의 좋은 소식을 선포하시는 것이었습니다. 그 나라라는 것은 앞에서 말한 천국 또는 하나님의 나라를 가리킵니다. 하나님의 나라에 대한 것을 유대인의 회당에서 선포하셨고 그것이 그냥 말로만 그치는 것이 아니라 실질적으로 능력이 있고 파워가 있다라는 것을 병을 고치시고 약한 것들을 고치시는 것으로 증명해 내셨습니다. 그리고 이것들을 지속적으로 하셨습니다.